여러분 구독하면 안 잡아먹지, 안 잡아먹지. 아잉. 죄송합니다. 배를 보시면은 앞모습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나왔냐면 이 정도 나왔고요. 배 좀 나온 게 티나죠? 이게 이십육 주의 배고요. 그리고 옆으로 봤을 때는 어, 보면은 이렇게 나왔죠? 보이나요 혹시? 그리고 나왔죠? 일단 배를 보여주고 남편한테 가가지고 남편 좀 깨워야겠어요. 나왔다니까. 이게 나는 좀 이렇게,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쳐졌거든요. 나중에 삼십 주 정도 되면 이렇게 나올 것 같긴 해요. 이렇게. 어. 이렇게 나왔어요. 배 안 나오지 않았어. 나왔어. 어. 앞으로 봐, 앞으로 봐도 이렇게 일어나서 보면은 나왔어요. 음. 많이 나왔지. 나 이제 육 개월인데 칠 개월을 바라보고 있는데. 어. 일단 남편 좀 깨워볼게요, 여러분들. 티난다니까. 나 배 나왔어. 안 나오지 않았어. 나 지금 내 막 되게 어색해요, 여러분들. 배가 이렇게 나온 것 자체가 막, 막 신기해. 나 지금 임신했단 말이야? 그렇게 보여달라고 하던데 아까부터 자꾸 일어나가지고 이게 보여줄 수가 없거든요, 여러분들. 어쨌든 제 배는 이 정도 나왔어요. 이게 이십육 주의 배입니다. 내가 장담한 이 삼십 주가 지나잖아요. 배가 엄청 나올걸요. 애기 나올 때 많이 아플 텐데 괜찮겠어요? 괜찮을 리가. 이미 내가 경험도 해보지 못한 일을 경험을 한다는 것 자체도 되게 두렵거니와 거기다가 이제 어, 그 생명체가 어, 어, 끔찍해. 내가 오죽하면은 내가 이거에 대한 그 질문만 하겠어요, 친구들한테, 애기 낳은 애들한테. 당연히 두렵고 걱정이 되고 무섭죠. 심지어는 나도 애 낳다 죽으면 어떡하지? 이런 생각까지 한다니까. 그래가지고 남편한테 막 그런 얘기를 해요. 남편 만약에 있잖아, 그런 경우가 있잖아. 만약에 만약에 내가 애기 낳다가 내가 잘못되면 어떡해? 여보, 그럴 일 없어. 절대 없어요. 아니, 그래 만약에라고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는 거잖아. 아니 만약이라도 없어. 어차피 여보 죽으면 내가 따라 죽기 때문에 어차피 여보 몸이 한 몸이 아니야. 여보가 잘못되면 내가 잘못되기 때문에 절대 그럴 리 없어. 여보 죽는다는 건 나도 죽어야 되는 거잖아. 이러는 거야. 근데 할 말이 없더라고. 나를 두고 죽을 리가 없고 애 낳다가 죽는다는 사람이 없어. 걱정하지 말라. 솔직히 별별 생각이 다 들어요. 걱정이 돼가지고. 엄마는 우리를 이제 다섯 명이나 낳았잖아요. 다섯 명이나 낳았는데 병-, 그것도 병원에서 나온 게 아니니까 엄마를 보면은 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 내 동생은 수술을 해서 나왔거든요. 제가 이 조카 사진을, 조카 영상을 올렸잖아요. 그 조카가 이제 교통사고 난 그 동생의 자식이에요. 아들이에요. 그래가지고 너무나도 이쁜 거고, 내 하나밖에 없는 내 핏줄 내 동생이 낳은 애기니까. 그 내 동생은 자연분만이 아니에요. 수술을 했어요. 왜 수술을 했냐면 걔가 이미 여기다가 머리에다가 이제 호스를 연결을 했고 안에다가 이제 호스를 연결해가지고 아직도 호스가 그 찝혀요.
그리고 이제 한쪽 눈을 못 뜨잖아요. 근데 걔가 아기를 낳다가 그 힘을 줘가지고 걔가 만약에 그 고통을 느끼면은 내 동생이 잘못돼요. 그래서 걔는 이제 제왕절개를 한 거고. 근데 그게 아닌 이상 내가 문제가 없으면 당연히 나는 자연분만 해야지. 나는 수술을 해가지고 배 째는 게 오히려 더 무서우니까. 걱정이 되는 거는 이제 애를 자연분만 하려고 애 낳다가도 애가 안 나와가지고 도중에 수술하러 들어가는 경우도 있다더라고요. 그런 경우도 될 수가 있고, 또 애기 이제 머리 위에 있으면 또 수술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고. 그래서 내 동생은 제왕절개를 했는데 그 배를 이렇게 째가지고 되게 생각보다 엄청 길게 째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봤는데 너무 가슴이 아픈 거야. 걔는 이미 여기에 그 펴에 그 펴, 폐, 아, 폐지. 폐에 물이 차가지고 폐에 수술했었지. 여기 머리에 수술했었지. 근데 이번에는 애까지 나와가지고 애 때문에 또 배까지 쬐잖아요. 그래가지고 아, 나 내 동생 몸만 보면 너무 가슴이 아파. 또 둘째를 가질 생각하더라고, 내 동생은. 그 둘째를 가지면 내 동생은 또 수술해야 된다는 거잖아. 아, 난 그게 제일 걱정이 돼요. 둘째 안 가졌으면 좋겠는데 우리 엄마도 그렇고 아우 제부도 그렇고 둘째까지 욕심을 내더라고. 아들을 낳았잖아요. 딸을 욕심내더라고. 몇 킬로 늘었어요? 나 지금 사십이 킬로에서 사십삼 킬로가 나가지롱. 사 킬로 늘었지롱. 나중에 삼십 주 되면은 한 더 늘 것 같은데 사십오 킬로까지 나갈 건데 막 한 막달 되면은 오십 킬로까지 나가지 않을까? 막달 되면은 그 정도까지 나갈 것 같기도 하고 아닐 수도 있고. 워낙 몸무게가 안 늘더라고요. 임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. 이렇게 확대를 하잖아. 이게 말할 때 보면 이빨 이렇게 좀 벌어 보이잖아요. 그쵸? 근데 이렇게 보면은 음, 이빨이 이렇게 생겼거든요. 근데 말할 때 벌어져 보인다니까? 뭔가 모르게 내가 이빨이 뭔가 부족해 보이네? 근데 완전 고르거든. 난 이빨이 튀어나오지도 않았고 들어가지도 않았고 정확하게 딱딱딱딱 붙어있는데 말할 때 안 그래 보인다는 거지.